시골 그리고 이제 우거지가 좋잖아. 그리고 뭐 멸치에서 무슨 저 뭐 이런 거 그거 하는 거보다 그거는 냄새가 좀 나중에 숙성돼갖고 하려면 좀 냄새가 많이 나잖아.
여러분, 야 조용해. 방송 찍어. 잠깐만 1분.
이것도 나가야 돼. 이것도 나가야 돼.
여러분, 지금 시골에서 토종닭을 잡았는데요. 토종닭 내부가 이렇게 알이 잔뜩한 토종닭을 잡았습니다. 닭검 해주신대요. 와, 근데 오랜만에 저도 이게 닭 내부가 이렇게 알이 잔뜩한 닭 내장을 봤네요.
아, 이것도 나왔어요.
와, 아, 치워 똥강아지야.
이것도.
우리 아들이 또 까봅니다. 아, 여러분, 토종닭 진짜 진짜 너무 어마어마한 토종닭 잡았습니다.
에헤, 줬다가 놔둘게요.
근데 한 마리가 이렇게까지 큰 건 또 오랜만에 보네요.
네, 좀 불쌍하다.
<laughs>
엄마가 방송.
조용해.
나도 유튜브 할래.
조용해. 엄마 영상 찍을 때.
적샹.
와, 이 불이 진짜 좋다.
생강도 몇 쪽 넣고 대파도 하나 이렇게 잘라 넣어 이렇게 뭐 이렇게 우려서도 대파를 그냥 그냥 간단하게 뭐 승물고 이럴 필요가 없어. 그 맛이 물만 우러나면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딱 해가지고 척척 먹으면 물 쉽게 말하면 그렇게 물을 타갖고서 딱 부어놓으면 돼.
순한데? 불멍.
그러면은 이거 맛 상관없어.
동치미 같은 거.
아니 그러니까 그건 동치미가 아니고 이제 쉽게 말하면 물김치.
야!
동치미는 하얗게 되잖아. 그건 고춧가루 타가지고 그거는 그냥 파를 그냥 칼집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누룽지 같은 거 말아도 이거.
그러면 이거 요만큼 하려면 고춧가루를 얼마큼?
어. 아 고춧가루는 많이 넣지 말아야 돼. 그 물김치를 해 먹으려면 김치를
그러니까 소스로도 간을 하고,
가만있어. 이 안에 이거 좀 있어. 근데 나 이거 해놨잖아요.
예, 예.
강원도에서의 마지막을 이렇게 불멍을 때리고 있습니다.
이제 김치냉장고에
북한에서 불멍 때려본 이후로 군사정부 때 불멍을 많이 때려봤는데, 아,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 진짜 멍 때리기 너무 좋네요.
저기 이거 한다고 들어본다니까 아 일주일 동안 불나나 이래가지고 안 들여놨더니 그래서 아이스박스를 하나를
야, 일하는데 꼭 여기 앉아서 너네는 손가락 찍어.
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뭐 하는 거야?
손가락 장난 게임 하잖아.
자기 뭘 찍어?
죽었다. 왜 찍긴 불멍 때리는 거 찍지. 와, 진짜 오랜만에 보는 불멍이다. 오, 오, 와, 닭곰탕, 아, 닭곰탕이 아니라 이게, 아,
백수, 백수.
닭백숙이라네.
닭백숙. 아, 북한식이 닭곰탕이고, 한국말로는, 네, 닭백숙.
예, 이렇게 해서 음식 장사해도 엄청 잘 돼.
아유, 내가 아주 한 해는요.
예.
아, 나 죽을 뻔했어요. 난 그래서
와, 다 완성된 닭백숙입니다. 토종닭 백숙. 오, 맨손으로 그렇게, 우와, 와, 대박.
장갑.
오, 오, 와.
자, 이렇게 밥이
닭새끼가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밥.
닭새끼가 아니라, 아, 백숙이 드디어 밖으로 나왔습니다.
예. 조용히 하고 먹을 뻔하게.
밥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국물.
와, 국물. 오,
여자 써주네.
와, 여러분, 요 주머니에 들어간 건 찹쌀이고요. 저는 닭, 근데 이게 여기 제가 여기로 날아와요. 어떡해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아, 괜찮은 게 아니야, 이게.
괜찮아, 잘 먹으면 되는 거야.
아, 좋아 봐, 이거. 드디어 밥상에 올라온 닭백숙. 와, 아까 사진에 봤던 노란 알이 요렇게 익었네.
어떤 게, 노란, 이게 노란자이야.
야, 예. 그리고 이 지금 이 주머니 안에 건 누룽지 찹쌀이라는 찹쌀을 이렇게 주머니에 담아서 가마에다 이어가지고, 야, 이게 진짜 미역국이야. 김민영 숟가락 넣는다고 아주 난리 났습니다. 아, 똥강아지. 언니 이거 다시 좀 설명해 주실래요? 예.
고추,
예.
생강, 마늘 요걸 망에다 넣어갖고 이렇게 이제 집어넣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무 달린 거.
예, 예. 예, 예, 예. 요거는. 아니, 예, 예, 예. 예.
그건 사과.
사과.
사과?
그러니까 천연 참맛.
이게 지금 동치미인 거죠?
동치미, 동치미.
그리고 아무것도 안 들어갔어요?
예. 그리고 소금.
소금. 와, 소금?
예, 소금에다가
아니, 진짜 동치미가 이렇게 하면 다 된다고?
지금 이게 맛은 안 좋았어.
응. 오, 그래도 국물이 시원한데?
아니, 이제 지금 짭짤하잖아. 아직 간이 이게 안 뱄단 말이야.
예.
음.
간이 안 뱄죠?
근데,
그러면 여기다가 요걸 갖다 쓸어가지고
요게 이제 약간 이제 이거만.
응, 예.
국물이 짜잖아. 짜면은 거기다 물을 조금 타고 깨볼채만 딱 넣으면 시원한 동치미가 나요.
그럼 나중에 이 사과랑 그 고추, 생강, 그다음에 마늘?
응.
그거는 이제 어떻게 해요?
아, 이거는 이제 건져서 버리지 뭐.
그 고추, 생고추 그렇게 였어요? 무슨 고추였어요?
아니, 삭힌 고추도 넣고 생고추 넣어도 되고 없으면.
아, 그래요?
응.
마늘 그냥 통마늘 여면 되고요.
예.
생강도 그냥 생강 그냥 뚝뚝 잘라서 그렇게 여요?
이렇게 삐져가지고 똑똑 삐져가지고.
어,
그러면 요게 짭조름하면은 내년 여름까지 먹어요.
음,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이런 거를 파를 좀 눌러갖고 기려보내.
예, 어,
파가 우러나게. 그래서 우리가 음식이 이렇게 저 북한 음식이라 그래갖고 그렇게 북한은 양념이랑 뭐 흔하지 않잖아.
음,
엄마 아버지랑 이래 해가지고 그냥 여기다가 이게 지금 마늘 생강은 아직 우러나질 않았단 말이야.
맞아요.
그래서 붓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근데 동치미가 또 이 색깔이 나리라고는 예상도 못했네.
아, 이거 동치미 아니라니까. 그냥 물김치,
그러면
무김치,
무김치라, 무김치, 무김치.
물김치? 무김치?
무김치.
응.
물김치?
응.
와, 처음 들어봐.
근데 이제 그렇게 이게 조그맣게 쓸어가지고 해먹는 거는 금방 먹는 거고, 이거는 이제 깊은 맛이 이제 탁 우러나면은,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집에서 김치통에다 한다.
어, 예,
응? 이것도 거의 맑아. 가라앉으면, 고춧가루가 가라앉으면 거의 맑아.
어.
아이고, 물이 엄청 많아. 우리도 해야지, 한 통.
그치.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나는 될 수 있으면 김치를 이 흰팩을 넣고 하는 게, 요렇게 하면 이 저 골마지 같은 게 안 끼잖아요. 요렇게 해가지고 공기를 싹 빼고서는요.
공기 안 들어가고. 빼고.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딱 해가지고.